예, 텐트를 친 지 닷새째입니다. 작년 12월 3일 이곳에서 선거제 개혁을 내걸고 작년에 천막을 친 지 꼭 365일째입니다. 1년 동안 많이 왔습니다만 마지막 돌출 장애물들이 심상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이 개혁의 장애물들을 돌파해야 합니다. 이 정권이 잘못하면 수렁에 빠져드는 느낌입니다. 읍참마속의 정신으로 다시 개혁의 초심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는 길일 것입니다. 날씨는 추워지고 장사는 안 되고 아들, 딸 취직은 못하고 있고 심란하기 짝이 없는 국민들 입장에서 어지러운 정치판을 바라보는 것은 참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정치가, 국회가 국민의 삶을 걱정하는 대신 생업에 바쁜 국민들이 정치를 쳐다보면서 한숨을 쉬어야 하는 이 현실이 몹시 부끄럽습니다. 민주평화당, 저희들이 민주평화당의 기치 아래 모인 지 2년이 돼갑니다. 강령 1조, 정치를 바꿔야, 이 싸움판 양당제를 바꿔야 온건 다당제로, 합의주의, 합의민주주의로 바꿔갈 때 국민에게 희망이 생긴다는 그런 신조 아래 민주평화당 창당 이래 정치개혁의 길을 오롯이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월 막바지 국회, 우리는 선거제 개혁에 관해서 비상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패스트트랙을 저지하기 위한 보수 자유한국당, 보수라기보다는 수구 세력에 가깝습니다. 이분들은 사실 2016년 12월 대통령 탄핵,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과 동시에 탄핵됐던 세력입니다.
국민으로부터 심판만을 남겨놓고 있던 세력인데 어느덧 되살아나서 개혁의 저항 전선을 펼쳐놓고 있습니다. 이 정권이 살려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3년 전 겨울 뜨겁게 타올랐던 촛불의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12월 국회 개혁의 저항을 뚫고 선거제 개혁, 고위공직자 비리 수사처 설치, 그리고 검경 수사권 분리, 또 유치원 3법 처리, 그리고 수많은 민생법안 처리를 차질 없이 처리해 나가는데 민주평화당이 온 당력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지난 주말 고생하신 우리 위원장님들, 당원 동지들께 감사드립니다.